네, 안녕하세요. 돌쇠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죠. 세 시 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입니다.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월요일날 이십오 퍼센트 급등 타점 잡아드린 수익에 이어 돌쇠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앱토스인데요. 정확하게 단기 급등 나와주면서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에 이어 앱토스 수익까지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들은 돌쇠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 보여드린 수익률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리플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차트 보시면 큰 조정으로 인해 해당 매물대 육백칠십 원 부근까지 긴 아래 꼬리를 달고 하방 이탈이 나왔지만 곧바로 반발 매수세가 쌓이면서 팔백칠십 원 매물대까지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꾸준하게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위쪽 매물대에서 조정을 받고 해당 매물대 칠백팔십 원의 강력한 지지에 안착해준 모습입니다. 추가적인 이탈이 나왔을 경우 아래쪽 매물대까지 추가 하락 염두에 뒀을 텐데 해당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 나오면서 하락 방어해준 모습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로줄 그어드린 여기 팔백칠십 원 이 주요 저항대가 되는 구간까지 다시 한번 단기 반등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단번에 상승세로 이 시장이 전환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기술적인 반등으로 충분히 해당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찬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영상만 보고 투자를 따라 하실 경우 시장 유동성에 따라 실시간 대응을 전혀 하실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실시간으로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수익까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